원위 何 时지.
저와 함께 산책해 보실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성곤의 한시산책 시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찾아갈 산책길은 시의 산, 여산이 굽어보는 시인의 마을입니다. 국화꽃 향기 그윽한 마을, 수레와 말이 시끄럽게 왕래하지 않는 한적한 마을 골목에는 개 짖는 소리, 닭 울음소리 이어지고요. 밭에서 농사일하다 돌아온 농부들이 이웃들과 만나서 아무런 격식도 없이 수수하게 농담을 나누는 평화로운 곳입니다. 오늘은 이 평화로운 마을에서 참된 성정을 기르며 아름다운 시를 쓰고 계신 시인을 만나기로 했습니다. 누구냐고요? 술을 사랑하고 국화를 사랑했던 시인, 오직 참된 자아를 찾기 위해 누구나 꿈꾸고 열망했던 벼슬을 가차없이 버리고 고향으로 돌아와서 노동하며 시를 썼던 전원시인 도연명입니다. 마을에 들어서면 시인 도연명의 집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예, 버드나무 다섯 그루가 집 앞에 심어져 있는 곳이 바로 이 도연명 시인의 집입니다. 이 다섯 그루 버드나무 때문에 도연명을 다섯 오의 버들 유자를 써가지고 오류선생이라는 별명으로 부르거든요. 오류선생 도연명, 어떤 사람일까요? 제가 뭐 이러쿵저러쿵 소개할 것도 없이 본인 스스로가 작성한 자기소개서가 있습니다. 바로 오류선생전이라는 도연명의 글입니다. 선생은 어디 사람인지 알 수가 없고 그 이름도 자세하지 않다. 집 주변에 다섯 그루 버들이 있어서 그것을 따서 호를 삼았다. 조용하고 말이 없으며 부귀영화를 사모하지 않았다. 독서를 좋아하였으나 깊이 따지지 않았으며 매번 깨우침이 있으면 식사를 잊을 정도로 기뻐하였다. 성품은 술을 좋아했으나 집안이 가난해서 늘 얻을 수는 없었다. 친구들이 이를 알고 간혹 술자리를 마련하여 그를 부르면 가서 마시는데 반드시 취할 때까지 진탕 마셨다. 취한 후엔 물러나는데 일찍이 가고 머무름에 미련을 두지 않았다. 누추한 집은 바람과 햇빛을 가리지 못하였으며 짧은 베옷을 기워 입고 밥그릇 국그릇은 늘 비어 있었으나 편안하였다. 항상 글을 지어 즐기며 특시를 잊고 이렇게 살다 삶을 마쳤다. 조용하고 말이 없는 도연명 선생은 안빈낙도의 삶 속에서 독서를 좋아했다고 했습니다. 아이들에게 준 글에 보면 이런 말이 나와요. 어려서 거문고와 글을 배워 어쩌다 보니 한가하고 조용한 생활을 사랑하게 되었다. 책을 펴서 얻는 바가 있으면 이내 마음이 기뻐져 먹는 일조차 잊곤 하였다.
책을 보다가 깨달음이 오면 즐거워서 식사를 잊을 정도였다, 이런 말입니다. 망식이라고 하죠. 망식. 근데 이 말의 주인공은 사실 공자입니다. 공자가 자기를 소개하는 그 글에 이렇게 쓰고 있어요. 나는 분발하여 공부하다가 먹는 것을 잊는다. 그리고 거기서 얻은 즐거움으로 생의 온갖 근심을 잊는다. 나는 내가 늙어간다는 것조차 잊을 수 있다. 근데 도연명이 제시한 독서법이 재밌지 않습니까? 바로 깊이 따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쭉 읽어가다가 너무 어려운 내용이 있으면 그냥 넘어간다는 거예요. 큰 줄거리만 따라가면 된다는 겁니다. 세세한 것을 너무 따져가면서 읽다 보면은 독서의 즐거움을 잃어버릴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도 한번 도연명의 독서법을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도연명은 독서와 함께 거문고도 즐겼습니다. 금을 즐겼습니다. 그의 시에는 이 책과 거문고를 함께 일컫는 금서라는 말이 자주 등장하죠. 친구 방참군에게 적어준 답 방참군이라는 시를 함께 볼까요? 거문고와 책이 있는 초가집, 현을 타고 시를 읊으며 즐겁게 사노라. 다른 좋은 일 없기야 하겠냐마는 내사 이 그윽한 거처가 한없이 즐겁다네. 아침에 일어나 밭에 나가 물을 주고 저녁엔 초가집에 돌아와 편히 눕는 이 즐거움이여. 도연명 시인은 또 술을 참 좋아한다고 했죠. 뭐 중국의 시인들 치고 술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 있었겠냐마는 도연명의 술에 대한 애착은 남달랐습니다. 말년에 자신이 죽은 다음에 상여를 끌고 나갈 때 쓰라며 시 한 수를 남기는데요. 이른바 만가라는 시입니다. 거기 보면 이런 구절이 나옵니다. 평생 살아오면서 아쉬운 것이 없는데 그저 딱 하나 아쉬운 것은 술이 부족한 것이라네. 술과 관련된 에피소드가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 이제 송서 도잠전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도연명은 신분이 높든 낮든 손님이 왔을 때는 술이 있으면 바로 술을 차렸다. 도연명이 만약 먼저 취하면 손님에게 이렇게 말했다. 내 취하여 자고 싶으니 그대는 그만 가시는 게 좋겠소. 그의 진솔함이 이와 같았다. 나는 취했으니 그대 그만 가시게. 이 진솔한 도연명의 모습을 가지고 멋진 시를 쓴 사람이 여러분 잘 알고 있는 이백입니다. 산중에서 은자와 술을 함께 마시다라는 이백의 시를 잠깐 볼까요? 두 사람이 대작하니 산에는 꽃이 피네. 한 잔 한 잔 또 한 잔. 나 취해 졸리니 그대 그만 가시게. 내일 아침 또 생각 있거든 거문고 안고 찾아오시게.
양인 대작 산화계 하니 일배 일배 부일배라. 아취용면 경차거하라. 명조유의 포금래 하거라. 이 멋스러운 시의 제삼 구 나 취해 졸리니 그대 그만 가시게, 이 구절이 바로 도연명의 음주 후의 진솔한 모습을 그대로 옮겨놓은 겁니다. 물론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 다음 구절, 내일 아침 또 술 마실 생각이 있거든 거문고 안고 찾아오라. 이 운치 있는 시의 의경을 덧붙이는 것이 바로 이백답지요. 아, 이제 작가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이 멋스러운 시인으로부터 그의 최고의 절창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막 시인이 그를 길러낸 어머니 같은 산, 그의 고향 마을 남쪽에 있는 여산을 바라보며 시를 읊고 있습니다. 그의 손에는 동쪽 울타리 밑에서 꺾은 가을 국화가 들려있어서 향기가 전해지는 듯합니다. 결려제인경 이무거마훤, 문군 한응이 심원지자편, 채국 동리하 유연견 남산, 산기일석가 비조상여환, 차중유진의 욕변 이망원. 사람들 사는 곳에 오두막집 엮었으나 수레와 말에 시끄러움이 없도다. 묻노니 그대는 어찌 그럴 수 있는가? 마음이 멀어지니 땅은 절로 외지는 법. 동쪽 울타리 아래에서 국화를 따다가 멀리 남산을 바라본다네. 산노을 저녁 되어 아름다운데 나는 새들 더불어 돌아간다네. 이 가운데 참된 뜻이 있으려니 무엇일까? 따져서 말하려다 이미 말을 잊었노라. 결려제인경 이무거마훤. 결려, 오두막을 진단 말이죠. 제인경, 사람 사는 곳에 살다 이 말입니다. 사람 사는 곳에 오두막을 지어 사는데 이무거마훤, 거마훤이 없다. 수레나 말의 소란스러움이 없다. 이제 수레를 탄 벼슬아치들의 왕래가 없다는 거죠. 부귀공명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 그런 세상의 욕망이 없다 이 말입니다. 문군 한응이 심원지자편이라. 문군, 군은 그대, 그대에게 묻노니 한응이, 이자는 그럴 연자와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어떻게 사람 사는 곳에 살면서도 수레나 말, 이런 세상의 부귀 영화를 위해서 치달리는 그런 수레나 말의 소란스러움이 없는가? 그러자 이제 도연명 스스로 답하는 겁니다. 심원지자편이라. 마음이 멀어지니 땅이 저절로 의지게 된다.
마음이 세속이 추구하는 부귀영화의 가치에서 멀어지니 자기가 사는 곳이 세속에 있어도 저 심산유곡 외진 곳이나 다름이 없다는 말입니다. 채국 동리하 유연견 남산이라. 채국, 국화를 딴단 말이죠. 동리, 동쪽 울타리, 동쪽 울타리 아래에서 국화를 따고, 유연견 남산, 유연은 아주 한가로운 모습이죠. 한가롭게 견 남산, 남산을 바라본다. 여기서 남산은 이제 여산을 가리킵니다. 도연명 고향 남쪽에 있는 여산을 가리키죠. 산기일석가 비조상여환. 산기, 여기서는 산노을이죠. 산노을이 일석 저물녘 가 아름다운데, 비조 나르는 새들이 상여환이라 서로서로 더불어서 함께 돌아오고 있구나. 차중유진의, 이 중에 유진의 참된 뜻, 인생의 진실한 의미가 있을 터인데, 욕변이망언, 욕변, 이 변자는 분석하다, 분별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 참된 뜻이 무엇일까 분별해 보려고, 분석해 보려고 했는데 이망언 벌써 말을 잊었다. 아, 그것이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것이구나 해가지고 표현을 내려놨다 이 말이죠. 도연명의 대표적인 음주라는 시입니다. 그런데 이 시에는 음주와 관련된 내용이 없죠. 그런데 왜 음주라는 제목을 붙였을까요? 이 시의 서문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나는 한가하여 별 기쁜 일이 없었는데 거기다 가을밤이 이미 길어졌다. 우연히 좋은 술이 생겨서 저녁이면 의뢰 그것을 마시게 되었다. 내 그림자를 돌아보며 혼자서 다 마셔버리면 어느 틈엔가 또 취해버렸다. 취해버린 후에는 곧 몇 구절을 써서 혼자서 좋아하곤 했다. 쓴 종이가 마침내 많아지고 글에 차례가 없어 잠시 그것들을 정리해서 친구들에게 주니 즐겁게 웃어볼 거리로 삼는 것일 따름이다. 음주 후에 취해서 쓴 작품 시리즈입니다. 이 음주시가. 서문을 보게 되면 무슨 낙서처럼 두서없이 쓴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실제로 이 음주시야말로 도연명 시 가운데서 최고의 작품들로 그렇게 평가를 받고 있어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명작은 취여 불취지간에서 나온다. 취함과 취하지 않음 그 사이에서 나온다 이 말이죠. 약간 좀 예, 취기가 어느 정도 올랐지만 너무 대취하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이제 명작들이 탄생한다는 거죠.
이 붓글씨의 성인이라고 얘기하는 그 서성 왕희지, 왕희지가 쓴 그 행서의 신품으로 여겨지는 난정집서, 그것도 바로 이제 왕희지가 취함과 취하지 아니함, 취여 불취지간에 써서 이제 만들어낸 최고의 작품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거든요. 어쩌면 술은 말이죠, 도연명이 그토록 추구했던 진실한 삶으로 안내하는 또 하나의 빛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겁니다. 도연명은 그 술이라는 빛의 조명 속에서 순간적으로 명멸하는 삶의 진실을 포착했다, 이렇게 설명할 수 있지 않을까요? 이 작품의 첫 내구는 도연명의 삶의 모습을 단적으로 보여줍니다. 세속에 살고 있지만 세속에서 중요한 가치로 여겨지는 부귀영화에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 여기서 나오는 수레와 말은 여기 부귀영화의 상징입니다. 그런 그의 모습은 마치 세속을 떠나 깊은 산속에 살고 있는 세상을 등진 은자의 모습이죠. 사람들이 묻습니다. 그대는 세속에 살면서도 어떻게 세속의 가치를 부정하며 사는가? 혹시 그대의 삶이 위선이 아닌가? 군자연하고 은자연한 위선자의 모습은 아닌가? 혹시 위선은 아닐지라도 그렇게 살면 너무 고달프지는 않겠는가? 차라리 그럴 바에 아주 깊은 산중으로 들어가서 은자의 세계에서 은자답게 사는 것이 낫지 않겠는가? 이런 세속의 질문에 도연명이 답한 것이 제사구죠. 마음이 멀어지면 땅은 절로 외지는 법. 내가 비록 세속에 몸을 두고 있지만 마음은 멀어져 있으니 내가 사는 곳이 어디든, 그곳이 화려한 왕궁이든 복잡한 저작거리 시장통이든 그곳은 내게 저 깊은 산중과 다를 것이 없다. 은자들이 깊은 산중, 외진 곳을 찾는 것은 세속적인 가치로부터 자신을 지키기 위함이죠. 그런데 도연명은 이미 세속의 가치에서 마음이 멀어졌으니까 구태여 깊은 산중을 찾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도연명의 이런 차원의 은거를 은거의 최고 경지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이런 말이 있어요. 작은 은자는 산림에 살고 큰 은자는 저작거리 시장통이나 조정에 산다. 소은 제 산림이요 대은 어 시조라. 이런 말이 있습니다. 저작거리 시장통이라면 재물의 욕망, 그리고 조정이라면 권력의 욕망이 득실되는 곳입니다. 이런 곳에 살면서도 마음이 재물과 권력에 오염되지 않아서 마치 심산유곡에 거하듯 고요하게 살아갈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바로 큰 은자, 대은인 겁니다. 이런 관념에서 이제 시장에 사는 은자, 시은, 또 조정에서 사는 은자, 즉 벼슬 하면서도 은자처럼 산단 말이죠. 조은, 이런 말이 나오죠.
그럼 이제 대은 도연명이 살아가는 모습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마침 도연명이 살고 있는 집 동쪽 울타리 안쪽에 가을날 국화가 가득 피었습니다. 국화는 석양에 비칠 때가 가장 아름답다고 해요. 그래서 집안 마당에 심을 때는 석양이 잘 비치는 동쪽 울타리 밑에 심는 겁니다. 새로 얻은 술에다가 띄워서 마실 요량으로 새로 핀 국화를 두어 송이 땄습니다. 삽상한 국화 향기를 맡으니까 이 꽃을 술에 띄우면 또 술은 얼마나 더욱 향기로울까 마음이 벌써 취한 듯 훈훈해집니다. 이런 삶이면 이미 충분하지 않은가요? 여유로운 마음으로 빙 둘러보는 시인의 시야에서 멀지 않은 곳에 어머니 같은 여산이 들어옵니다. 어머니는 고운 저녁노을 배경으로 시인보다도 더 여유롭게 시인을 굽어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자유로운 어머니 품으로 저녁새들이 쌍쌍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국화꽃 향기 그윽한 가을날 저녁, 아름답게 노을 지는 여산으로 새들이 돌아가는 모습을 하염없이 바라보던 시인. 그는 스스로 풍경이 되어서 산이 되고 새가 되고 자연이 된 듯 물아일체, 물아양망의 오묘한 경지에 듭니다. 아, 인생이란 바로 이런 것이로구나. 내가 그토록 갈구했던 진실한 인생의 의미가 바로 이것이구나. 그런데 이 인생의 심오한 뜻을 어찌 말로 표현할 수 있을까? 시인은 언어를 내려놓습니다. 장자가 말한 대로 득의 망언이죠. 뜻을 얻고 말을 잇는 겁니다. 참된 삶을 얻으려고 거듭거듭 벼슬을 버리고 돌아왔던 귀거래의 시인 도연명은 마침내 여산의 품속에서 언어로는 형용 못할 삶의 참된 의미를 깨치게 됩니다. 무엇이 진정한 삶의 의미인 줄도 모른 채로 그저 쉼없이 달리고만 있는 우리의 삶보다는 이 도연명의 삶이 얼마나 근사합니까? 아, 이 속에 참된 뜻이 있구나. 참된 인생의 의미가 있구나 라는 깨달음을, 그런 공간을 우리도 도연명처럼 누릴 수 있을까요? 그런 값진 경험을 위해서는 우리도 도연명처럼 귀거래 돌아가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가 돌아갈 곳, 그리고 돌아가기 위해서 버려야 할 곳, 그것은 무엇일까요? 도연명의 음주시를 읽으며 이런저런 생각이 많아지게 됩니다. 结庐在人境，如车马喧。
问君何能尔心愿弟子篇。采菊东篱下，悠然见南山。山气日西家，飞鸟相与还。池中有珍妮，未别一忘年。